바람이 살랑살랑 살랑살랑 불어서 너무 시원하네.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을까? 햇빛이 나오진 않고 너무 좋아버려라. 너무 좋아버려라. 아, 덥지도 않고 아주 살랑살랑살랑살랑. 바람 소리가. 바람 소리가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 나 혼자 와서 너무 아쉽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저 멀리 바다가 너무 예뻐. 저기 뭘까요? 소나무. 너무너무 좋네. 와우. 저절로 그냥 정신이 맑아지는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꼭 같이 오자. 아, 가을에 언제든지 2박 3일 정도 이렇게 같이 하면 얼마나 좋겠어. 아, 얼마나 좋겠어요. 저기가 뭐지? 펜션인가? 여기 뒤에가, 아, 잘 안 보여. 저쪽이 펜션인가? 물어봐야 되겠군. 아, 뒤에 배경 좀 봐볼까? 바다에, 아, 저 소나무 좀 봐. 작품이네. 작품이야, 작품. 쭈쭈쭈쭈쭈. 아, 좋아, 좋아. 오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 멀리 섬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짜잔! 내가 이거 보내줄게. 봐봐. 소나무를 다시 한번 보여줄까? 이쪽으로 하면 소나무가 보일려나? 짠! 짜잔! 이렇게 짜잔, 짜잔, 짜잔! 뒤에는 바다가 있고 너무 예쁘지?
안녕하세요, 아가씨.
네네.
뭐 하세요?
혼자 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동영상 찍고 있어요.
혼자 놀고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가씨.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안녕.
여기 앞에 이게 뭐지? 이게 펜션인가? 한번 물어볼까?
펜션인가요?
응. 한번 물어봐야겠어.
뭐 하려고?
근데 나중에 오면 또 쓸 데가 있을지 알아요?
우리 집에서 자.
아, 맞아. 그렇구나. 아, 그걸 또 잊어먹구나. 아, 참. 그렇구나.
금일에서는 펜션 필요 없어요.
네. 저기 멀리. 예.
똥이라고 어디서
아우, 저거 봐. 아우, 이거 너무 이쁜데? 여기 이렇게 잡힌 게? 이거 봐.
응.
어. 나 이거 나 하나 다 넣어봐야지. 근데 이게 잡히는 게 내가 가려가지고 안 보여. 그렇게 안 나와.
네가 저리 가야지.
아, 그러니까 아니, 나를 같이 넣으면은 잘 안 나온다니까.
멀리 해야지. 그래 너를 중심적으로 하니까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야 얼른 들어라.
그러면 나 찍어줘봐.
오면 힘들어. 너 안 온다고 돌덩어리.